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도요타 RAV4 2.5 4륜 4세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3년식, 주행거리는 66,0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고 있는 모델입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컨디션도 쭉 살펴보신 후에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앞쪽 7.87로 95% 이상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살펴보시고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5.15로 70% 정도 남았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네, 트렁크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습니다. 2열 폴딩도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 전동 트렁크입니다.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고요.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네, 링크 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는데요. 많이 티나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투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전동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66,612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있습니다. ECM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됩니다. 스타트 버튼 있고 dual auto 에어컨이고요. 아래쪽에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요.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있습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고요. 네, 다음 시트 컨디션 쭉 살펴보시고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네, 살펴보시면 깔끔하고요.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냉각수 조금만 더 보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쭉 살펴볼 텐데요. 네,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도요타 rav4 2.5 사륜 4세대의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